에녹반 현우야, 안녕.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이 지금 감옥에 갇혀 죽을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디모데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살라며 말하고 있어요. 먼저 바울은 제자 디모데에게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잘 보았지? 라면서 자신의 삶을 본받아 잘 따라오라고 말해요. 바울은 감옥에서뿐만이 아니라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따라 용기를 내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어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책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왜 성경이 우리에게 특별할까요? 우리가 때때로 잘못된 길로 갈 때 말씀은 그리로 가서는 안 돼. 바른 길은 이쪽이야 하고 마음의 소리를 통해 바른 길로 가르쳐주기 때문이에요. 마치 캄캄한 곳을 비춰주는 손전등처럼 말씀은 우리의 삶을 그렇게 올바른 길로 비춰줘요. 또 끝으로 바울은 성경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실천하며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 성경의 말씀을 쫓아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담대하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바른 길로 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